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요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 저희 형이 먹을 요리를 할 건데, 준비물은 계란 두 개, 그 다음에 햄 하나, 밥이랑 김도 넣어도 되고 칼 하나 필요합니다. 자, 이제 계란, 이거 햄을 썰 거예요. 햄. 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죠? 이게 치즈라서 저거 치즈인가? 자,
여기 있는 거네, 여기 있는 거.
이 치즈야?
모르겠어.
우선은 아주 얇게 썰어줄 거예요.
치즈냐? 엄청 두껍게 썼는데.
아, 지금, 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자를 거야.
예, 알았어.
우선은, 여기 안에 치즈가 있어요, 치즈. 치즈, 치즈, 치즈. 치즈가 있어요. 다시, 다시, 다시 뒤로.
초점이 안 맞춰.
초점 맞는 것도 있어?
네.
이거 진짜 이렇게 썰어야겠다. 이거 너무 많아서 뻑뻑하다, 이게 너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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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계란 이렇게 썰어집니다. 좀, 저 이제 멈춰주실래요? 이거 다 썰고 올게요.
자, 이렇게 썰어주. 자,
자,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이거를 이제 프라이팬에 이렇게 담을 거예요. 프라이팬. 올리브 고당도 넣어야 올리브 고당 맞나? 예, 몰라. 그냥 넣어. 넣어주십니다. 어머. 자, 비켜주세요.
예. 자, 어, 어! 안 나왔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안 나왔어요.
나왔잖아요, 아까. 자, 다시 한번 검사합니다.
예.
이렇게 불을 켜주시고, 어,
이쪽으로 들어갔어.
이걸로 비벼야지. 이렇게 일자로 해줄 거예요. 맛있겠죠? 햄이에요, 이거 햄. 이 치즈가 들어가서 이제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아, 찍어, 찍어, 찍어. 그냥 찍어. 얼굴 나왔잖아. 아, 줘. 야, 찍지 말자.